과태료 폭탄으로 회원들이 고통을 받을 때, 모든 회원이 전세 사기 공범으로 취급받을 때, 행정사에게 권리금 계약을 빼앗길 때, 과연 협회는 회원을 위해서 무엇을 했습니까? 네, 사랑하고 존경하는 십일만 회원 가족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딱 부러지는 후보 기호 이 번 김종호 인사드리겠습니다. 회원 여러분, 지금 얼마나 힘드십니까? 지금 협회는 잘하고 있습니까? 무너진 신뢰와 자존심은 어떻게 찾아야 합니까? 바로 이 세 가지 질문이 제가 협회장에 도전한 이유입니다. 저는 말을 잘하지 못합니다. 말보다 행동이 먼저인 사람입니다. 지금 우리 중개업 현실은 어떻습니까? 거래 절벽, 폐업 속출, 투잡이 일상인 회원들이 폭증하고 있습니다. 과태료 폭탄으로 회원들이 고통을 받을 때, 모든 회원이 전세 사기 공범으로 취급받을 때, 행정사에게 권리금 계약을 빼앗길 때, 과연 협회는 회원을 위해서 무엇을 했습니까? 참으로 개탄스럽고 통탄할 일입니다. 저는 여러분의 어려움과 고통, 걱정을 그 누구보다 잘 압니다. 여러분과 똑같이 경험해 왔기 때문입니다. 수많은 회원들이 매년 엄청난 과태료 처분을 받고 있습니다. 그런데도 협회는 지금까지도 수수방관만 하고 있습니다. 도대체 한국공인중개사협회는 누구를 위한 협회입니까? 업무 영역을 확대하기는커녕 축소당하고도 아무 말도 없이 잠잠하고 있습니다. 분명히 말씀드립니다. 저는 지난 삼 년의 무능과 방관을 절대 두고 볼 수가 없습니다. 제가 협회장이 된다면 우리의 짓밟힌 자존심과 무너진 생존권을 반드시 바로 세우겠습니다. 기호 이 번 김종호, 이렇게 바꾸겠습니다.
첫째, 돈 먹는 한방에서 돈 버는 한방으로 바꾸겠습니다. 또한 부가가치로 수익을 올릴 수 있도록 원스톱 서비스를 만들겠습니다. 인테리어, 이사, 금융, 여행, 보험, 렌트 등 다양한 부가 서비스를 통해 새로운 소득을 만들어내겠습니다. 둘째, 당근 직방 중개업 진출을 반드시 막아내겠습니다. 셋째, 과태료 폭탄 확실하게 제거하겠습니다. 중개 보수는 반토막 내놓고 과태료 폭탄이 웬 말입니까? 고의도 아니고 피해자도 없는데 경고도 없이 수백만 원 과태료가 말이나 됩니까? 그리고 김종호 공약 중 행정소송 무료 대행 서비스가 있습니다. 과태료 통지를 받으시면 무조건 협회로 가지고 오십시오. 저 김종호가 협회가 대신 싸워드리겠습니다. 넷째, 현장 안내 기본 보수제를 신설하겠습니다. 지난 십이 대 때 국민권익위원회에서 기본 실비를 받으라고 권고했으나 아직 구체적인 액션을 취하지 못하고 있습니다. 최근 임장족에 대한 부정적인 여론이 형성되고 있어 지금이 아주 좋은 시기라고 생각합니다. 제가 당선되면 중개사법 시행규칙 제이십 조 이 항을 개정하여 현장 안내 기본 보수를 받을 수 있게 하겠습니다. 존경하는 회원 여러분, 내년 삼월 일일부터 주택임대차 보호법과 상가임대차 보호법을 일부 개정하여 시행하려고 하는 것을 알고 계십니까? 공인중개사의 고의 과실로 거래 당사자에게 손해가 발생하면 해당 중개사에게 손해배상을 청구하도록 되어 있습니다. 지금까지는 당사자와 공인중개사 간의 합의서나 확정 판결문이 있어야 손해배상을 청구할 수가 있었는데, 앞으로는 임대차 분쟁 조정위원회에서 손해배상을 시키겠다고 합니다. 회원 여러분, 무슨 내용입니까? 하다하다 못해 이제는 거래 당사자를 구제한다는 명분 아래 소송도 필요 없이 분쟁조정위원회에서 결정하여 우리에게 손해배상을 시키겠다고 합니다. 협회 집행부는 도대체 알고나 있고 막으려는 노력이나 해본 것 있습니까? 저 김종호 협회장이 되면 당장 쫓아가서 그것부터 막을 것입니다. 과태료도 줄이고 규제도 줄이고 내년 삼월 일일 시행을 보류시키고 우리의 입장이 반영되도록 하는 것이 급선무입니다. 이제 우리 협회도 일할 줄 아는 후보, 끝장을 보는 후보, 협회를 도약시킬 후보, 저 김종호 같은 협회장이 나올 때가 됐습니다. 처음부터 끝까지 똑 부러지게 하겠습니다.